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는 이야기를 하죠. 만약에 우리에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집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는 그 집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너무 안정적이죠. 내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 집을 떠나지 않을 선택을 당연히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순간 선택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집중했습니다. 여러분, 선택하는 것과 부르심의 응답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내가 예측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단하고 떠난 나의 선택에는 책임도 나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일의 시종, 일의 시작과 끝도 알 수 없습니다. 그 책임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예측할 수 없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땅을 찾아 떠날 때에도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향한 신뢰감을 가지고 우리는 그 길을 떠나는 것이죠.